동네 내과 의사 김상목입니다. 제가 이 뇌짱으로 삽시다라는 저술을 함에 있어서 지난 20, 30년 동안의 나의 경험과 연구 끝에 만들어 놓은 이제 책이 바로 뇌짱으로 삽시다 이 책인데요. 이 책은 사실 뇌짱으로 삽시다라는 그런 제목은 대략 30년 전일 거예요, 아마. 전국 9개 대학이 컨소시엄을 이룩해서 초기에 만들어낸 사이버 강의가 있습니다. 모 대학에서 제가 강사로 시작했는데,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내과 교수 역할을 하면서 교양 강좌 뇌짱으로 삽시다, 이걸 교양 과목 2시간을 내가 강의를 했는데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굉장히 좋은 반응이 있었는데, 그때의 강의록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또 그동안에 내가 연구하고 살을 붙이고, 그 다음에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회 현상들을 관찰을 함으로써 이런 작품이 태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내 나이로 보면 70대인데 만약에 독자 여러분이 40대라면은 30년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30년 전에 뇌짱으로 삽시다라는 사이버 강의의 내용을 up to date하고, 사실 그렇게 이제 그대로 원고가 옛날에 있던 것을 이제 되살리고, 사실 다시 저술을 하게 된 이유는 최순실 사건과 국정농단하고 세월호 때문에 이게 나라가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되겠느냐. 그리고 30년 전에 정신문화하고 지금하고 차이를 보면은 전혀 개선되고 좋아진 면이 전혀 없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동네 의사가 이렇게 감히 용기를 내가지고 강의를 하게 되겠습니까? 사실 그 당시에 30년 전에 한국병이라는 그런 저술을 제가 하게 됐는데요. 이 한국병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나쁜 국민성 또는 나쁜 의식구조 6가지를 내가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능력이 있는데 어디에 능력이 있냐면 여러 가지 한국병에 대한 사실 그 당시에 한 200가지 정도의 한국병이 있었는데 그걸 계통화시키고 분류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완전히 체계화됐고, 그 다음에 한 5, 6년 전부터서 우리나라 좋은 점이 뭔가, 어느 민족이나 어느 국민이나 국민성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더더구나 나쁜 것을 왈가왈부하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장점은 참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연구하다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최초적으로 체계적으로 한국의 좋은 국민성 6가지를 제시할 겁니다. 계속해서 이제 강의가 이게 쭉 내려갈 건데, 그리고 이 그림은 뇌가 여기 있는데요. 여기에 신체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리적인 그런 현상들, 그리고 뇌의 성질, 또 감성에 대한 거, 그리고 호르몬 관계, 자율신경계통에 우리 몸을 다 컨트롤하고 그런 이제 스트레스에 관계된 거, 그런 것을 엮어서 이 새로운 책을 이제 연출을 했는데요. 사실은 이런 내용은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30, 40년 전에 미국 이제 원서로 된, 영어로 된 원서인데요. 이 책의 내용은 뭐냐면은 자존감, 자부심 이런 것에 대한 심리학, 이런 아주 좋은 책을 내가 우연하게 공부를 하면서 여기서 많은 인생에 어떻게 살 건가에 대해서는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곁들여서 서양 문명이 이런 자아, 자부심, 특히 개인적인 자부심, 개인적인 자아, 집단적인 자아가 아니라 개인적인 자아가 굉장히 강하고 긍정적으로 작용해서 결국은 몇백 년 전에 중국 문화에서 서양 문화가 이제 월등하게 더 두각을 나타내는 원인이 됐습니다. 물론 산업혁명의 역할도 있었겠죠. 그런데 이제 제 이제 결론은 뭐냐면은 이것을 자아 자부심을 강화시킴으로써 우리가 한 단계 높은 정신문화를 이루가지 않을까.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도표에서 보겠지만은 우리나라나 이 선진국에서나 경제 수준은 엄청나게 많이 발전하고 IT뿐만이 아니라 사실 IT 하는 사람들이 세계에서 제일 부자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완전히 이제 기업이랄지 경제는 이렇게 많이 발전하는데 정신문화는 이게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경제 수준하고 정신 수준이 이제 갭이 자꾸 생기니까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많이 생기고 부자는 항상 부자가 되고, 이제 가난한 사람은 항상 가난하게 해서 온 사회 문제가 자꾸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현재 내가 생각할 때는 30년 전에 정신 수준하고 지금은 더 도태가 되지 않았나. 경제 수준은 여기에 와 있는데, 그러므로 이를 갭을 줄이기 위해서는 뇌짱이라는 그런 촉진제를 주입해가지고 정신문화를 끌어올려가지고 경제 수준도 계속 발전할 수 있게 해야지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많이 나고 정체가 되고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특히 우리 한국에서는 정치와 언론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책을 읽지 않는 이런 현 사태에 있어서 이런 이제 컨텐츠가 있는 정신문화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내용, 콘텐츠, 다시 말하면 의식계획의 알맹이를 내가 제시하는 바대로 이렇게 그러면 다른 사람이 아주 더 유명하다는 대안을 또 제시해 주십시오. 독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시하는 대안은 뇌짱으로 삽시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진짜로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선진국이 될 수 있다. 더 수모를 당하지 않는 그런 세계에서 우뚝 서는 진짜 선진국으로 이루어가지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취지에서 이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강의는 여기에 있는 그림은 그대로 놔두고 계속 이게 중요한 키워드가 여기 다 있지만은 결국 가서는 강의가 진행함에 따라서 여기에 관련되는 그걸 지적하면서 시간을 이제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칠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겁내지 마시고 다음에 계속되는 강의 하나하나에 관심을 두셔가지고 사회나 개인이나 모두 강한 자부심과 자아의식을 발현시켜 우리가 잘 살고 행복하고 성공하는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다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